주사위도 좋아. 인상. 거울에 너가 보이지? 엄마 거울 열어줬지? <laughs> 재밌어, 재밌어. 아이고, 너무 재밌어. 응. <laughs> 좋아, 너가? 아이고, 좋아, 아이고, 좋아. 아이고. 소리 내서 웃었네. 쪽쪽이 자국에 이불 자국에 쪽쪽이 자국에 아주 그냥 귀여워 죽겠네. 뭐야 이게? <laughs> 미치겠다. 갑자기? 갑자기 너 왜 짜증내? 놔라. 이거 줘? 애벌레 줘? 애벌레인데 얘도 막 소리 나. 얘는 그렇게 좀 좋아하는 건가? 뭐라고 하는 거야? 맛이 있다는 거야, 없다는 거야? 너 앞으로 오고 싶어? 어? 냠냠. 아, 막 앞으로 오고 싶구나.
이거 아까 숨어있던 놈이지 이거. 응? 어, 맞아 아니야. 아까 치타는 좀 잡기가 힘들고, 아까 말한 요 나비, 무당벌레. 좀 자꾸 코끼리만 봐. 코끼리 못 잡는다니까 아빠가. 사냥을 할 수가 없어 얘는. 응? 여기 앵무새는 나중에 좀 키울까? 응?
<laughs> 너 호비 싫어하네. 저게 뭐야? 잡았네. <laughs> 왜 그래?
뭐가 서러워? 응? <laughs> 뭐가 그렇게 서러웠어? <laughs> 그렇게 서러웠어. 그렇게 서러웠어. 어? 엄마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? 뭐가 그렇게 서러웠어? 뭐 때문에? <laughs> 누구 때문이야? 아이고, 응? 누구 때문이야? <laughs> 아. 야, 들리지 너? <laughs> 응? 잠오지? 배불뚝이? 바지 딱 맞네. 아유, 바로 뒤집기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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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해.
Oh yes, I know the Muffin Man that lives on Drury Lane.
귀여워.
할 거야? 해봐 한번. 너 잘하잖아. 쭉쭉이, 쭉쭉이. 옳지? <laughs> 아이고 귀여워. 아이고 귀여워. 잠 좀 깨고 있어요.
Round and round, the wheels on the bus go round and round.
이걸 사는 게 나을 것 같은데. 4.900원. 다른 색깔은 없나? 이유식. 이런 걸로 줘야 되나? 세일 30,300원. 아버지 미소 짓는 거야? 어? 잘 잤어? 아이고 잘 잤어. 아이고 잘 잤어요. 어?
응아, 이모 보고 울었어. 미안해.
너무 오랜만이라.
이모가 미안해. 네, 미안해.
자면서 깼어.
귀여워.
아, 지금 깼거든요?
졸려. 깼지? <laughs> 그래도 안 운다.
나 빨리 만나고 싶어가지고 진짜.
응.
이쁘다면 알아가지고 이렇게 잘 웃는데. 아까 더 잘 웃었는데. 야, 나은아.
엄마 싫어? 엄마 좋은데? 젖병 잡을 거야?
눈으로 얘기하는 거야.
응, 잡아, 잡아. 너가 잡아. 잡아. 이모가 좋은가 봐.
멀리든 바람 엉덩이를 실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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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높이 높이 더 높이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이모 좋아. 핸드폰 봤어. 누구야?
어?
이모, 이모. 이모 봐, 이모.
아이니까 좋아하긴 해.
내가 근데 이미 북치고 동동인 거니까 그거를 이미 그거 한 번을 샀어요.
아,
아, 그러면 겹치면 괜히.
여기서. 그래서 내가 그래서.
맞아. 너 뭐 하고 있는 거야, 윤나? 엎드려 있는 거야? 배고파? 뭐 하고 있어? 거기 누워가지고. 응? 졸려? 머리가 아주 멋지시네요. 예?
흥국을 신나게 불어요 불어요 빵빵빵 힘차게 불어요 다같이 신나게 행진 두드려 두드려 쿵쿵.
침 봐. 거의 일주일 만에 하는 건데 어떠세요, 고객님? 맛있어, 튜브? 응? 머리 언니 다 비었어. 갔다 오자, 윤나. 윤아, 엄마가 힘들게 걸어왔는데. 일단 말을 안 하고 있으니까 어떤 목소리를 낼까? <laughs>
이거 인위적인데 방금이 자연스러운데 그렇게 꽉 살살 살살.
갑자기
여기다 이렇게.
둘 다 아가지.
아기지. 너무 아기지.
윤나, 언니 신기해?
오, 살살 살살 살살.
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. 왜 그렇게 나란히 있어?
귀여워요. 머리 진짜 커.
<laughs> 따라한다, 따라한다.
따라한다, 따라해. 나은아, 언니가 따라해. 네.
아기야, 너도 아기야.
왜 자꾸 손 한 번씩 했더니 계속 손 잡고 싶네. 나은이 쳐다, 살살, 살살.
<laughs> 괜찮아, 괜찮아.
하거든. 내가 얘네들 귀여울 때 막 이렇게 했더니 그거를 똑같이 한다? 우리한테 나 좋아할 때도.
신나서 둘 다 발 덩덩 아주 그냥.
왜 어떻게 하고 싶은데 잠깐만. 나 나은이 손을 좀, 옳지. 잠깐 혼자 두자.
아이고.
움직이고 싶대. 이렇게 아플 때. 나은이가.
<laughs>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아이고, 거기. 진짜 엄청 질척거리네.
아이고.
나은,
아니.
나니,
아니.
나니, 나니라고 해봐. 나니. 아니. 이야, 이야.
<laughs>
이야, 이야요.
귀여워. 어머머. 드디어 이제 사람이 돼가고 있다.
귀여워.
너 정말. 드디어 혼자 앉아 있는데 이 정도면 앉은 거 아니야?
나은아. 그 조금씩 조금씩.
들 있잖아. 근데 얘는 내가 발을 아무리 보여줘도 만지지도 않고 막 쳐다도 안 보는 거야.
그렇다며.
근데 방금 헉, 처음 만졌어, 발. 엄마 해봐, 엄마.
나은아, 요만했는데 언제 컸어?
생겼어 좀?
The wipers on the bus go swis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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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ll through the town.
됐어 이제. 네. <laughs>
어? 누가 뭐래?
네, 머리를 왜 밀어?
응? 응?
머리를 왜 밀어? 이 예쁜 머리를. 어? 삐죽삐죽 이제 뭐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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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그러니까 까보니까 저렇게 빠지는 거야.
울었어.
어?
어? 아니 눈이 시뻘개가지고. 왜 이렇게 울어? 그치, 누구 자지?
응? <laughs> 울고 신났죠?
땡땡땡
사랑해. <laughs>
쿵짝 리듬 꼬마 막대 연주 싱 달려간다 군 자동차 타고 땡땡 하늘 위로.
공주 포즈?
폴짝 한 번 더 출까? 꼬마 막대 연주 시 자동차 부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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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.
한참 진상 부리다가 저 덩그러니 있는 책상 의자가 너무 <laughs> 아니 근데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.
너무 잘났네.
힘만 조금 더 있으면
짜증을 엄청. 꼬꼬맘이다. 오. <laughs> 야 미안해. 아유 아유 신났어. 아, 너 머리가 왜 그래? 왜 이렇게 졸려하지? 잡고 싶어? 아이고 맛있어, 아이고 맛있어. 아이고 맛있어요. 저 헝겊책 한번 주니까 꽂혔네 또. <laughs> 너무 웃긴데 너? 아, 이마도 예뻐요 우리 공주는.
그냥 바로 먹어 이거. 됐어?
6.5 5 6.54 맛있어요. 아, 소리 난다 야. 맛있어? 뭐가 더 맛있어? 오, 꽃잎을 잘 먹네. 넌
누나 여자는 살찌면 안 되는 거야.
우산이
야, 얘 와봐.
응?
엄마지 엄마. 윤나? 엄마지. <laughs> 끝났어? 응? 밀착 취재 윤난 싸고 있구나. 오. 뭐야, 끝났어? 응? 네가 누르고 있는 거야. 완전히 가을이네. 나니! 나니! 나니? 아니 말고 나니. 아유. <laughs> 빠이. 빠빠이 해줘. 빠빠이. <laughs> 알았어, 안녕. <laughs> 하찮은 머릿결이 흔들리고 있네. 파닥파닥파닥파닥. 엄마 맘마 만드는 동안 놀고 있는 거지, 나은이가.
잡으시고 잡으셨어요? 다시 슈.
네. 오, 윤난 짱 빨라.
이건 내가 말한 거잖아.
아니, 네가 말한 건 이거지.
아. <laughs> 야, 너 용돈 좀 썼겠는데. 손수건 왜 자꾸 빼는 거지? 나은아, 잘할 수 있게 또 졸리구나. 엄마 안아줄게. 힘이 좀 들어가고 있어?
얘 것도 찍어야 된다 하지 않았어?
응, 얘 여권 사진 하나 찍어놓으려. 잠이야? 응? 잠이야? 잠 깼어? 응? 응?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 아빠는
잠시만요. 의자를 바꿔볼까요?
네.
조금 안정감이
네. 별로네.
평상시 모습이 아니에요?
추리닝이 더 귀엽네, 너.
지금 너무 꾸며진 모습이에요?
네. 바디수트가 훨씬 귀엽네, 아주 그냥. <laughs> 뭐 먹어? 주먹 맛있어?
아빠가 나은이 좀 불러주세요.
그래, 너가 막
네네.
네네네.
장난 좀 재롱을 떨어줘.
나,
손 먹지 말고.
나,
나은이 아빠 봐. 아빠 봐봐, 아빠.
나,
아?
아빠 봐봐, 아빠.
나나.
아빠 봐봐.
나. 이게 진영이.
응? 엄마가 좋아?
귀여워.
엄마가 제일 좋아?
엄마? 어, 엄마 눈 맞추면서.
엄마가 좋아. 응? 엄마가 좋아. 아이고, 어디가?
다시.
아빠 소리는 들리지도 않는 거 지금?
임나은 씨.
<laughs>
쳐다보시.
네, 그 정도? 아이고, 예쁘다.
아이고 좋아.
웃고 있지?
<laughs> 아이고, 눈을 그렇게 땡그랗게 떴어.
웃고 있지? 응?
예쁘네요. 네. 네. 조금 몸을 돌리시면은, 네네네.
나은이도 카메라 볼까?
맞아요.
응? 우리 둘은 좋지. 응?
둘만 좋으면 어떡해. 아빠 이렇게 부름을 딱 봐야지.
지금 방금 좋았는데. 네.
그리고 카메라 한번 봐보시겠어요? 나은아!
나은아.
아빠 제 옆에서 나은이 한 번만 불러주세요.
상관.
느낌을 제가 잡을게요.
네.
네, 그러면 훨씬 더 자연스럽고 예쁘실 것 같아요.
엄마, 아이고, 아이고, 놀랬어.
힘들어, 힘들어, 힘들어.
아이고, 놀랬어.
<laughs> 네, 힘들어, 힘들어, 힘들어.
미안해.
자, 나 힘들어요.
짜증났어, 윤나?
아, 글쎄 잠깐만 안아줘 보세요. 그럼. 아빠, 아빠?
난
윤나! 윤나! 윤나!
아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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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.
<laughs> 엄마 좀 봐봐. 엄마 좀 봐봐, 나은아. 엄마. 엄마다. 엄마다. <laughs> 엄마지. 엄마지. 아이고, 좋아.
아, 좋은 생각.
그래, 나가면 추워.
얼굴 다 빨개지겠네.
에이, 이거 먹으려고. 안 돼. 윤나? 이거 볼까?
아이고, 간다, 간다.
어, 실내잖아.
<laughs> 으이구 좋아요, 으이구 좋아요, 으이구 좋아요.
88인데 빼달라고 한 차번호도 88.
앙!
근데 이제 뒤에 차가 밀려 있었어.
앙! <laughs> 앙!
차가 밀려 있었는데 그 차 번호도 8888.
앙!
씨발.
뉴스 안에 샤블리에도.
아니야, 다 바꿨다는데?
그래서 일단은 7월달 아직 여유가 좀 있으시니까 한번 보시고 룸 크기에 따라서 예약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. 네, 60명 보증금 60명.
60명 보증.
네.
다 같이 신나게 짠짠짠 먼지 꼬마 음악계 벽돌로 집을 짓는데
<laughs>
Let's go!
늑대가 나타나 늑대가 나타나 끄떡이었었대요.
발을 자꾸 내리니까 몸무게가 안 재진다. 윤나은 씨, 아이고, <laughs> 아이고, 윤나은.
3만 원? 이야, 시키다 말았어.
잘 잤어, 윤나은? 응? <laughs> 잘 잤구나. 아이고, 잘 잤어. 아이고, 이제 배가 쏙 들어갔네, 나은이. 어? 빨리 밥 먹. 호비가 잡고 싶었구나, 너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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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한다, 토한다. 어머, 껐어. <laughs> 호비를 껐는데? 시끄러워, 호비? 호비 좀 시끄러웠나? 어이구, 만졌어.
같이 놀자. 이리 와, 이리 와, 우비랑 놀자.
응.
여기야, 호비.
움직이지 못해, 호비가. 아이고, 아이고. 뭐해? 윤나은?
와씨, 와씨.
나 뭐해?
애를 뭐 그렇게 놨어?
<laughs> 아니, 자꾸 손을 먹게. 귀여워. 엄마 손 빼줄게요. 이쪽 손 빼요. 옳지? <laughs> 한 손으로 하네. <laughs> 야, 손 이쪽 손도 빼. 자, 옳지. 됐다.
데이지 한번 하자.
아이고, 이거 만진다. 만지고 싶나 봐, 막.
같아 느낌이. 아니야?
먹을려나? 한번 볼까? 사볼까, 한번?
아빠가 용돈 이렇게 놀러가.
어머머머, 막 만져. 너무 기특해, 윤나은. 대박. 어머어머. 움직이는 거야, 너 이 정도면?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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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갔다, 진짜 앞으로. <laughs> 엄마지. 아이고, 엄마지. 호비 여기 있는데? 호비 보러 올래? 도를래? 어? 호비 보러 와볼까? 어? 졸리구나, 너. <laughs> 졸리구나, 너. <laughs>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 옳지?
Oh, do you know the Muffin Man, the Muffin Man, the Muffin?
어이구, 어이구. 아우, 침. <laughs> 못하나? 이제 이거 정리를 해야 돼. 진짜 난장판이다. 바운서는 나눔을 하고.
이거는 어떡하라고? 요거, 요거, 요거.
뭐? 너 너무 잘 잔 거 아니야, 나은아? 얼굴 자국 이거 맞아? 콜라 먹고 싶어? 우리 나은이는 목욕이 너무 좋아요. 응. 어구 맛있어, 어구 맛있어. 아이고 잘해. 나.
나은아. 아, 어. 눈물이 아주 쭉쭉쭉쭉. 응. 엄마 이거 봐봐. 응. 왜 울어, 나은아? 왜 울어? 있어? 왜 울어, 너? 인터뷰할 거예요? 졸려서 우는 거예요? <laughs> 어? 하려고 하면 엄청 울어.